안녕하십니까. 절벽타는 황구입니다. 이제 주말 이 년 전 산행 이틀째를 갑니다. 어제 하루 갔다가 강 쪽에 한 두 곳 정도 살펴봤는데 도라지는 없더라고요. 그래서
미끄럼 주의 구간입니다.
몇 군데 또 둘러보고 다음 산행지를 둘러보고 왔습니다. 오늘도 또 새로운 곳으로 가서 일요일 아침에 귀물 도라지를 한번 찾아볼게요. 지금 공일곱 시 현재 기온은 영상 십 도를 가리키고 바람은 시속 이 킬로미터 정도 붑니다.
미끄럼 주의 구간입니다.
아침 일출은 공육 시 오십팔 분이고요. 일몰은 십구 시 이십일 분입니다. 십칠 시 이십일 분이죠. 자, 해가 다음 주부터는 드디어 일출이 공칠 시로 올라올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새로운 곳으로 가서 귀물 도라지를 한번 찾아볼게요. 계속 갑니다. 자, 이제 산에 도착해서 몸 풀고 준비 운동하고 장비 다 챙겼습니다. 오늘 이 사십 미터 로프를 내리고 육십 미터 로프입니다. 이거 가지고 갈 겁니다. 절벽이 크고 길기 때문에 이 육십 미터 로프 가지고 가야 볼 수 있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절벽 타는 황구입니다. 이제 오늘 산행을 출발했습니다. 오늘 갈 산은 강 쪽에 한 백 미터 가까이 되는 절벽들인데 백 미터 넘을지 모르겠습니다. 지난 여름부터 오고 싶었는데 여름에는 올 엄두가 안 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이 가을의 문턱, 겨울의 문턱에서 출발했습니다. 산은 동남쪽을 바라보고 있는 강쪽의 절벽입니다. 오늘도 가서 귀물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. 준비물은 물은 일 리터하고 영 점 오 리터 한 각각 한 병이고요. 식량은 초코 각각 두 개, 비상식량은 초코바 세 개입니다. 자, 오늘도 상당히 기대하는 장소인데 도라지가 있을지, 오늘도 꽝할지, 어제도 꽝하고 왔는데 이 년 전 꽝일지 대물을 볼지 한번 가볼게요. 절벽은 자유다! 출발! 이제 이 절벽 있는 대로 두 골 넘어서 절벽으로 진입했습니다. 안전벨트 차고 카라빈이랑 팔자감기를 세팅했거든요. 안전벨트 차고 카라빈이랑 팔자감기, 좌측에 연장통, 우측에 등강기, 그리고 육십 미터 로프를 다 냈습니다. 육십 미터 로프를 무, 무게도 무게지만 이 운용하는 게 힘들거든요. 자, 이 보시죠. 절벽 난간에 이 도라지 삭대 맞죠? 작은 도라지 삭대들이 한 개씩 있습니다. 이러면 일단은 조짐은 좋습니다. 이 아래로 내려가서 도라지가 있는지 큰 삭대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.
지금부터 하강합니다. 위로 올라가면서 산이 점점 높아지면서 절벽도 이제 여기가 지금 한 이십 미터 절벽, 그 다음에 사십 미터, 육십 미터, 팔십, 백까지 올라가거든요. 올라가면서 계속 살펴볼게요. 내려가자! 자, 로프가 한 십오 미터, 이십 미터 내려와서 수직절벽 난간에 섰습니다. 지금 이쪽 난간하고 이런 턱에는 지금 도라지 삭대가 안 보이거든요. 저기 한번 보시죠. 좌측 열 시 방향 십 미터 옆에요. 자, 저 황금가지가 있습니다. 도라지 삭대죠. 올라가서 로프를 저쪽으로 한번 꺾어 볼게요. 올라가기 전에 여기 턱에다가 도라지씨를 한 스무 개 심고 올라가겠습니다. 자, 올라와서 저 중급의 소나무에 로프 연결하고 작은 잡목에다 슬링줄 하나 기-, 걸어가지고 기역자로 꺾습니다. 저 아래 삭대가 한 세 개에서 네 개가 있거든요. 내려가서 저거 살펴볼게요. 자, 내려오니까 이곳이죠. 엄청나게 굵은 외대 삭대 한 개가 있습니다. 삭, 도라지 삭대 맞죠? 아, 두 개입니다. 여기 밑에 한 개 더 있네요. 자, 이거 한 개 꺾여 있어서. 아, 이 위치가 지금 따로따로 있을 수도 있습니다. 밑에 거는 여기 있고 한 개는 위에 있거든요. 하여튼 엄청나게 굵은 삭대 두 개가 있습니다. 그리고 요 밑에 삭대 네 개짜리. 자, 상당하죠. 일단은 요거부터 살펴보고 밑에 것도 살펴볼게요. 자, 따로따로입니다. 요 밑에 거 한 개, 그 다음에 이 위에 거 한 개. 자, 일단 요 확인해 놨으니까 요 밑에 거 살펴보고 위에 올라와서 요거 살펴볼게요. 자, 로프가 한 십오 미터 내려와서 수직절벽 난간에 섰습니다. 도라지 삭대 한번 보시죠. 하나, 둘, 셋, 넷, 중급의 삭대 네 개. 이 바위가 깔라지냐 안 깔라지냐 그것이 관건입니다. 야, 진짜 멋있네요. 진짜 독야청청입니다. 삭대 네 개 도라지입니다. 자, 조심해서 요거 살펴보고 올라가면서 삭대 두 개를 살펴볼게요. 자, 생각보다는 아주 굵진 않네요. 그나마 다행인 게 이 통벽 사이로 들어가지 않고 이 뒤로 들어가 있거든요. 조심해서 작업해 볼게요. 완벽하게 될지 모르겠습니다. 자, 밑에 뿌리는 이 통벽 속에 들어가 있어 가지고 몰캐몰캐입니다. 삼림까지 다 살리면 상당히 멋진데, 근데 이 도라지는 상당히 이상합니다. 워낙 단단해서 그런지 조금만 건드려도 막 부러지네요. 희한합니다. 자, 상당하죠. 도라지 굵게 한번 보시죠. 이야. 자, 여기다 흙 묻고 도라지를 한 스무 개 심고 올라가겠습니다. 자, 도라지 두 뿌리가 한 개는 그냥 꿀절임용이고, 그래 굵진 않는데 이 바위 속으로 들어가 있거든요. 바위를 하나 다 들쳐내야 됩니다. 완벽하게 끄집어내기 힘듭니다. 검은 목도라지인데 자, 조심해서 작업해 볼게요. 생각보다 그렇게 굵진 않네요. 자, 시커먼 목도라지가 하나 나왔습니다. 야, 이거는 담금해도 이쁘겠죠. 자, 여기 흙 묻고 도라지 씨를 한 스무 개 심겠습니다. 이제 올라와서 도라지하고 정리 다 했습니다. 이제부터 정상 쪽 본격적인 산행입니다. 이게 지금 초입의 절벽은 한 이십에서 삼십 미터 되고, 저 정상 쪽 절벽은 한 팔십, 바닥까지 찍으려면 한 백 미터 가까이 되는 될 겁니다. 자, 육십 미터 로프 가져왔으니까 일단 포인트 살펴보는 데는 충분하지 않겠나 싶네요. 자, 저 위로 올라가 볼게요. 자, 이게 정상 쪽에서 이 아래 절벽이거든요. 이 급경사 쪽에, 그리고 절벽 높이도 한 백 미터는 됩니다. 이쪽에서 도라지를 볼 장소입니다. 이 참나무 세 개에다가 로프 연결해 가지고 일로 한번 내려가 보고, 저 옆에 난간의 턱들도 좋거든요. 자, 이쪽으로도 한번 내려가 보고 해볼게요. 강이 바로 앞에 보이잖아요. 이 강이 실제 거리는 한 백 미터 이상입니다. 자, 굵은 참나무 세 개에다가 로프를 연결했거든요. 이 안에 중간중간 턱들이 있고 난간이 있는데 내려가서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. 자, 저 위에서 출발한 로프가 한 사십, 오십 미터 가까이 내려왔습니다. 한 십 미터 정도 더 내려갈 수 있는데 지금 이 난간에서도 지금 삭대들이 안 보이거든요. 이 자풀 같은 게 너무 우거져 있어 그렇습니다. 그래도 이런 이 사이에서도 한 번씩 있을 만한데 보이진 않네요. 자, 다시 올라갈게요. 올라가서 로프를 저쪽 좌측으로 한 이십 미터 이동해 보겠습니다. 이런 턱들이 좋거든요. 그런데 도라지는 안 보입니다. 여기 도라지 씨를 한 스무 개 심고 다시 올라갑니다. 자, 저 아래 있다가 이제 한 삼십 미터 올라왔습니다. 이십 미터 더 올라가야 됩니다. 야, 이 중간에 턱이 상당히 좋은데 이 자풀들하고 이런 게 많으니까 그런 모양입니다. 자, 계속 올라가 볼게요. 자, 이제 정상 올라왔습니다. 여기 굵은 굴참나무에 로프 연결해 가지고 이쪽으로 한번, 중심으로 한번, 뒤로 한번 한 세 번 정도 내려가서 오늘 산행을 마무리하는 걸로 해야 되겠습니다. 그리고 한 골 건너서 저, 그, 저 건너편의 정상 쪽에 저쪽에 절벽으로 된 능선이 있거든요. 저것도 봐야 되는데 오늘 저것까지 다 못 봅니다. 이 육십 미터 로프를 내려갔다 올라왔다 하면서 운용하는 게 엄청 힘들거든요.
이쪽에 좌측에 한번, 중앙에 한번, 우측에 한번, 이렇게 한 세 번 정도만 내려갔다 오면서 오늘 산행을 마무리하는 걸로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엄청 빡셉니다. 자, 로프가 한 삼십 미터 내려왔습니다. 야, 이런 난간이 참 좋은 자리인데 희한하게 없네요. 가시덤불이 너무 많아서 그럴까요? 이 자풀하고 저 밑에까지 로프는 되는데 안 내려가겠습니다. 내려가는 게 문제가 아니고 <laughs> 다시 올라오려면 그 반 죽거든요. 자, 이 위에서 대충 살펴보면 되니까 올라가서 이쪽에 능선이거든요. 능선 따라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. 이 뒤에 부터는 자풀이 좀 없어지는 것 같거든요. 자, 이 중앙 능선 쪽으로 한 삼십 미터 내려왔거든요. 지금 이쪽에는 도라지가 없는데 여기 보시죠. 저 절벽, 저 수직 절벽 난간 쪽에 저기 한 아홉 시 방향 한 팔 미터 앞에 저 도라지 삭대 맞죠? 삭대 네 개가 있습니다. 아이고, 이제 하나 찾았습니다. 요거는 올라가서 로프를 저 좌측으로 슬링 연결해서 꺾어야 되거든요. 일단 저거는 올라가서 살펴보고, 일단은 이 중앙으로 내려왔으니까 이 중앙으로 한 육십 미터 로프 다 있는 데까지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. 자, 로프가 한 오십, 한 칠 미터, 오십팔 미터 거의 다 내려왔습니다. 이 로프 마지막이거든요. 이 로프 이거 다 찍으려면 한 백 미터 돼야 됩니다. 여기서 사십 미터 로프가 더 있어야 됩니다. 그래야 저 바닥까지 찍습니다. 그 환구가 전체 높이는 한 백 미터 된다는 말 맞죠? 야, 이, 능-, 이 능선이거든요. 완전 끝경산 아니라도 중간에 이런 데도 도라지가 있을 만한데 희한하네요. 이 도라지가 <laughs> 전혀 없습니다. 그리고 아까 내려오면서 봤는 삭대 네 개는 저 수직벽 있잖아요. 저 난간에 중턱점에 있거든요. 그리고 이쪽하고 저 뒤쪽 이 옆에 절벽도 좋습니다. 보니까 이 밑으로 절벽이 계속 연결돼 있거든요. 올라가서 이쪽으로 로프를 한 두 번 정도 타면서 아까 도라지 찾아놨는 그것도 살펴보고 다른 도라지가 있는지 그것도 보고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다시 올라갈게요. 육십 미터 올라가야 됩니다. 자, 로프를 좌측으로 꺾어서 한 이십오 미터, 삼십 미터 내려왔습니다. 이거 보시죠. 바위 틈에 굵은 삭대 두 개가 있습니다. 도라지 삭대 맞죠? 야, 사람이 심을라 해도 이 바위 속에 못 심습니다. 이거는 바위 벌어지는 것 같거든요. 이거는 일단 좀 이따가 살펴보고, 아까 올-, 밑, 내려가면서 봤는 삭대가 이 아래 이겁니다. 아주 굵지는 않은데 작은 삭대 네 개가 있거든요. 저거는 공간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내려가서 한번 살펴볼게요. 자, 삭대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인데, 야, 이 공간이 있을까요? 일단 바위가 울리는지 확인하면 볼게요. 안 되면 이거는 시도라지입니다. 그리고 조심해야 되는 게 저 위에 지금 낙석도 있기 때문에 이 바위를 함부로 못 건드리거든요. 일단 한번 살펴볼게요. 자, 지금 내두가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이 바위하고 이 바위 사이에 있거든요. 이건 안 됩니다. 빠루가 새겨보니까 꼼짝도 안 합니다.
공간이 울리긴 울리는데 이 바위가 안 깔라집니다. 올라가서 저 위에 도라지 살펴볼게요. 자, 아까 그거는 시도라지로 놔두고, 여기 보시죠. 중급에 싹대 두 개. 이거는 묵은 싹대 같습니다. 자, 이거는 벌어질 것 같거든요. 한번 벌려 볼게요. 자, 좋기는 좋은데 조금 아쉽습니다. 이게 이 잔뿌리 더 살리려면 이 바위를 하나 더 깔아내야 되거든요. 그러려면 이 공사가 커서 대충 깼습니다. 자, 이거 가져갈게요. 자, 올라와서 도라지 정리하고 물 좀 마시고 오 분간 쉬었다가 마지막 로프를 세팅했습니다. 지금 열두 시 반에 해가 이쪽이 비치잖아요. 이쪽이 완전 정남쪽이고 이쪽이 동남쪽이고 이쪽이 동쪽으로 바뀌는 겁니다. 저 건너편 절벽도 좋은데 저쪽 저 능선은 동쪽의 능선이거든요. 저는 가봐야 됩니다. 여기서는 안 보입니다. 자, 일단 요거 한번 내려갔다 올라와서 오늘 산행을 마무리하는 걸로 할게요. 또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. 자, 하산하려고 가다가 시간이 아직 한 시간 안 돼서 시간이 좀 여유가 있거든요. 그래서 조금만 더 살펴보자 싶어서 한 골 또 건너왔습니다. 이게 마지막 정상 쪽의 절벽인데, 자, 이쪽에 동쪽을 바라보는 이 골 따라서 절벽이 꽤 좋더라고요. 일단은 뭐 한번 내려가서 난간에만 한번 서보면 도라지가 있는지 없는지 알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요것만 한번 내려갔다 와서 오늘 산행을 마무리할게요. 자, 마지막 하강을 합니다. 자리는 괜찮은데 아직 뭐 도라지는 안 보입니다. 자, 올라가서 로프를 이쪽 능선으로 좀 더 내려가 볼게요. 아직 보이지는 않습니다. 자, 로프가 육십 미터 다 내려왔습니다. 이제 로프 없습니다. 야, 이쪽에 동쪽으로 바라보는 좀 꺾인 정도의 이 급경사거든요. 쭉 연결되어 있는데 황구가 중간중간 두세 번 지금 난간에 서면서 내려와 봤는데 도라지는 없습니다. 그 자리는 참 좋거든요. 자풀들도 없고 가시덤불도 없고 방향도 좋고 바람도 좋고 경사도 좋고 도라지는 전혀 없습니다. 이런 데 도라지가 있으면 진짜 좋은 게 있는데, 자, 여기다가 도라지를 한 스무 개 심고 이제 올라가서 오늘 산행을 마무리 할게요. 자, 지금 이쪽 능선에는 이쪽 난간의 절벽에는 도라지가 없고요. 로프를 다 풀고 저 반대편, 이쪽 반대편 골에 가니까 저 아래 중급의 삭대 괜찮은 게 두 개가 있더라고요. 문제는 로프가 짧습니다. 올라가서 로프를 풀어가지고 로프를 이 밑으로 한 이십 미터, 삼십 미터 밑으로 내려가지고 그걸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다시 올라가서 로프 풀러 갑니다. 후.
아이고, 반 죽네요. 오늘은 오늘 산행하고 한 이, 삼 일 쉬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어제 오늘 이틀 거의 반 죽습니다. 입에 완전 개거품 나올 정도입니다. 지금 육십 미터 이게 두 번째 <laughs> 올라왔던 데 갔다 했거든요. 자, 저 로프 풀어가 로프를 저 밑으로 한 이십 미터, 삼십 미터 밑으로 내려올게요. 자, 저 정상에 있는 로프를 삼십 미터 밑으로 내리고 밑에 있는 로프 삼십 미터 당겨 올렸습니다. 이쪽에서 이제 중앙에서 내려가면 충분하거든요. 내려가서 아까 저, 저, 저 석대 두 개짜리 도라지도 찾아보고, 그 다음 저쪽 맨 아래 난간까지 살펴보고 왔는 김에 오늘 이 절벽을 끝내겠습니다. 그래야 다음에 또 안 오죠. 지금부터 내려갈게요. 자, 로프가 한 삼십오 미터, 사십 미터 가까이, 가까이 내려오니까 보시죠. 여기 작은 삭대 한 개, 그 다음 이게 삭대 그거거든요. 아, 뭔가 찾아놨다는 삭대 이겁니다. 큰 삭대 두 개. 자, 이게 오늘 마지막 도라지 같습니다. 한번 살펴볼게요. 자, 도라지는 꽤 굵게 나오는데 황구 큰 드라이버가 어디서 튕겨나가 보고 없습니다. 그래서 이 작은 드라이버를 깨야 되는데 시간이 더 걸리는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올라와서 로프하고 정리 다 했습니다. 와, 입에 완전 개거품 나옵니다. <laughs> 그렇다고 이거 옷을 벗으면 분명히 서늘하거든요. 금방 감기 걸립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옷을 벗지도 못하고 그렇습니다. 로프가 육십 미터 로프가 들어가니까 확실히 배낭이 더 무겁습니다. 배낭 무게는 한 이십 킬로그램 되는 것 같습니다. 이제부터는 시간과 체력을 아껴야 되기 때문에 아까 올라왔는 그걸로 안 가고 지금 여기가 정상이기 때문에 능선 따라서 한 두 골 정도, 두세 골을 능선 타고 넘어가 버리겠습니다. 그래서 최단 거리로 하산하는 걸로 그렇게 할게요. 그래야 시간도 아끼고 체력도 아낍니다. 물 좀 마시고 오 분간만 쉬었다가 이제 철수합니다. 자, 이제 일곱 시간 만에 하산했습니다. 저 강 건너 저쪽 절벽을 항구와 저 저쪽 절벽, 뒤에 절벽, 그 뒤에까지 다 보고 왔습니다. 이제 철수할게요. 안녕하십니까. 절벽 타는 황구입니다. 자, 이제 오늘 총평입니다. 주말 이 연전을 토요일, 일요일 이틀 연속 산행을 갔다 왔습니다. 토요일 날은 강 쪽에 큰 벽, 벽인데 오전에 한 네 시간 정도 두 군데 정도 갔다 왔거든요. 도라지가 전혀 없어서 <laughs> 영상 업로드, 일단 영상은 있는데 업로드 할 건 없더라고요. 그리고 오늘 일요일 또 새벽부터 가서 이 절벽의 높이가 거의 한 백 미터 정도 됩니다. 그러니까 이 한 개의 벽이 백 미터는 아니지만 이렇게 중간중간 연결되어 있는 벽이 전체적으로 한 백 미터 가까이 되거든요. 그 벽을 진짜 강바닥까지 찍으려면 육십 미터하고 사십 미터 로프 두 동을 갖고 가야 다 찍는데, 그것도 찍는 게 <laughs> 내려가는 거는 문제가 아니지만 내려갔다가 올라오려면 백 미터 올라오면 거의 죽는다고 봐야 됩니다.
자, 이 절벽을 황구가 작년부터 봐는 절벽인데 여름에 갈까 말까 꽃필 때 한번 가볼까 말까 하다가 가시덩굴 같은 게 또 많고 워낙 또 그 광대노린재나 이렇게 위험 벌이나 이런 거 위험 요소들이 많기 때문에 이제 좀 추위가 날 때 도라지가 황귤로 넘어갈 때 한번 가보자 싶어서 계속 미루고 미루다가 오늘 가는 곳입니다. 처음에 삭제 네 개짜리 그거는 진짜 도라지가 저 상당히 목도라지가 좋은데 이 완벽하게 못 끄집어내는 게 아쉽습니다. 제가 완벽하게 끄집어냈으면 이 십육 미터 이 대왕구름도 하나에 딱, 딱 멋지게 들어가는데 참 아쉽더라고요. 도라지가 그거는 바위 좀 깨면서 살짝 끄덕했는데도 이게 도라지가 잘린다기보다는 부러져 버립니다. 이게 단단해서 그런지 몰라도 그렇더라고요. 음, 하여튼 그쪽 절벽을 오늘 뭐 원래는 두 번에 나눠서 봐야 되는데 뭐 힘들어도 입에 거품 나도 나와도 다 마무리해서 다 보자 싶어서 오늘 시간 걸리더라도 한 여섯, 일곱 시간 동안 그 벽을 거의 다 봤습니다. 한 골 더 건너면 다음 또 다른 벽들이 또 있는데 거기는 도라지가 <laughs> 없을 것 같고, 하여튼 봐서는 이쪽에 오늘 생각지도 못한 장소, 생각지도 못한 건 아니죠. 있다면 초기물이 있다 싶었는데 좀 아쉽긴 아쉽습니다. 그리고 생각보다 자원이 많지는 않거든요. 옛날에 아마 오래전에 손을 좀 탔는 것 같고 작은 도라지나 중급 도라지들이 거의 안 남아있거든요. 그러니까 손을 탔는 것 같고 그나마 그 사람들이 먼저 그 다녀간 사람들이 못 본 것을 황구가 찾아내는 것처럼 그렇, 그렇습니다. 자, 하여튼 근래 산행에서 가장 빡센 산행이었습니다. 어제 오늘 이틀 동안 진짜 입에 거품 날 정도로 다녔는데 황구도 지금 갔다 오니까 허리도 아프고 온몸이 다 쑤시고 아픕니다. 자, 하여튼 약초산행 중에 절벽의 도라지 진짜 빡셉니다. 오늘 육십 미터, 간만에 육십 미터 로프, 육십 미터 로프도 매일 갖고 다니면 좀 적응이 되는데 처음 갖고 다니면 엄청 무겁게 느껴지거든요. 그러니까 육십 미터 또 내려갔다 올라왔다, 그리고 육십 미터 로프를 또 정리하는 그것도 보통 일이 아닙니다. 그래서 로프가 길면 이 로프 운용하는 것이 엄청 어렵습니다. 이 인용, 삼 인용 이렇게 어선 같은 거 한 백 톤짜리 배 모으는 거하고 항공모함이나 구축함이나 큰 화물선 같은 거 모으는 거하고 틀리잖아요. 그만큼 그것처럼 그렇습니다. 로프도 작은 로프, 짧은 로프하고 긴 로프 갈수록 로프 운용하고 이렇게 정리하고 이렇게 하는 것이 진짜 힘듭니다. 자, 그리고 어제 산행에서 그 오전에 도라지가 전혀 없길래 몇 군데 둘러를 봤는데 또 새로운 장소를 한 군데가 한 군데 봐둔 게 있거든요. 그거를 한번 봐보고 또 꿀절임 주문하신 분들이 몇 분 계시는데 그것도 만들어야 되니까 주중에 하루, 하루는 한 이틀 정도 쉬고 난 다음에 또 가서 새로운 장소에 가서 기물 도라지를 찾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 주시니까 황구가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